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센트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이 센트의 일정의 마무리 단계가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해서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봉이 드디어 오랜만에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현 상황 보면 좋은 내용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죠. 현재 시장 그렇게 나쁘지 않다. 단타의 기회는 계속 오고 있으니까 특히나 호재 있는 종목들은 잘 공략을 해보자. 자, 그래서 이번에도 안내드렸는데 정확하게 언제였냐? 24년 8월 30일 금요일 오전 7시 23분에요. 스토맥스 7.35원에 8.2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토맥스냐? 얘는 비트코인 기반의 결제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시장에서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죠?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 보유량이 역대 최저치에 근접하고 있다는 소식이 첫 번째로 들려오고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무언가를 사기 위해서 돈을 계속 넣는다. 결제 테마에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외부로 빠져나간다는 건 안정적으로 장기 보유를 하기 위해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아, 스토맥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테마가 지금 괜찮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가지고 저는 차트를 딱 봤을 때 아침에 일어나고 나서 추세를 돌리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구나 라는 걸 확인해서 여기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여기선 안 됐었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8.2원 돌파하며 현재 지금 이 순간까지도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서 아, 끌고만 갔더라도 12%는 정말 무난하게 먹었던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 극대화가 나오고 있으니 추세만 끌고 가더라도 조금 더 괜찮은 결과값 여기서 뽑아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12%를 못 먹으면 이상한 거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스토맥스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8월 28일 수요일 오전 9시 13분에 보라코인 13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뭐랑 같이 보자고? 클레이튼 업데이트 일정과. 그래서 이 일정 딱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었나요? 지금은 좀 빠지긴 했지만 이 관련 부분까지 한번, 두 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걸어만 놨더라도 보다 아, 얘도 12%는 최소 먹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보라랑 스토맥스 저랑 같이 두 종목만 함께 했었더라도 못해도 누적 24%는 나올 수 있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요즘 재미 좀 못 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다잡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준비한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읽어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럽다, 그만큼 저도 준비를 잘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보답의 의미로 잘 봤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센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떤 상황이다? 빗썸이랑 소송 중인데요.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 판사의 발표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했을 때 이전부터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센트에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대로만 딱 되면은 이거 수급 들어온 거 터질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만연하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고래들도 동의를 해줘야지 조금 더 퍼포먼스가 많이 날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매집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최근 7일간의 움직임을 보면은 초대형 고래들 집중해서 살펴보시게 된다면 이쪽에서는 최근 7일간 홀딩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꾸준하게 홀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수 있는 건 뭘까요? 당연히 매도가 아니라 끌고 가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올라갔을 때 저기서 매도 없으면 좀 많이 갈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중형 고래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물량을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물량을 많이 모아갔던 요 박스권 이상까지는 상승을 시키려고 한 번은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겨우 요거 먹고 끝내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위에 있는 고점 한 번은 돌파시키려고 하겠죠. 여기에서 그랬던 것처럼 여기에서 또 한 번 반복될 수 있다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종목의 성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되게 짧게 올라갑니다. 대신에 많이. 네, 그러니까는 이 자칫 잘못해서 엄청 올라갈 수 있는데 조금만 먹고 매도하고 끝내면 요거를 놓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다른 거 보지 말고 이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거든요. 추세 이렇게 잡히다가 이전에 있는 봉우리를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고 나서부터 추세가 되게 크게 꺾이는 모습들이 여기서 이제 시간봉 단위로 보시면 됩니다. 그 모습이 나오곤 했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요 모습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홀딩 하더라도 계속 가는 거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요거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거 나오게 되었을 때 그 상황에선 그냥 매도를 바로 해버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 흔히 많이 말을 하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매도를 한다. 바닥에서 사서 어깨에서 매도를 한다. 네. 센트는 이러한 부분으로 성공적인 완성까지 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막상 이걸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 봤잖아요. 중요한 게 뭔지. 근데 여기까지 와서 손을 놓는다면 나중 갔을 때 후회되는 순간이 분명히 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핵심을 다 알았는데 마지막에 이용만 못했다? 그 공부한 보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센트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거 요거 타점 잡아가는 방법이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번 주에 이제 중요한 내용이 혹시나 발표되면 거기서부터 변동이 빠르게 진행이 될 거거든요. 먼저 아는 사람들이 여기서 급하지 않게 퍼포먼스를 훌륭하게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보시라고 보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해주셔야 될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하셨다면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계속해서 시장이 조정을 받는 종목은 받았지만 반등하는 종목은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바뀌는 쪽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단타의 개념으로 한번 참고를 하시라고 이렇게 안내 드렸는데 정확하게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정확하게 24년 8월 30일 금요일 오전 7시 23분에요. 스토맥스 7.35원에 8.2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토맥스였냐? 이전에 혹시 올라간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핵심 이슈는 이거였어요. 얘가 비트코인 기반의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이 둘이 좋으면 스토맥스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는데 일단 비트코인 가격적인 급등은 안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거래소 쪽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비트코인의 거래소 잔고가 역대 최저치에 근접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 안정적으로 훨씬 장기 보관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매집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일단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제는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 될수록 이 결제량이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역시 소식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역대 최대치 꾸준하게 경신하고 있다고. 그러면 호재 둘 다 지금 너무 완벽한 거잖아요. 그럼 스토맥스 안 볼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물론 완벽하게 저점에서 잡았으면 더욱더 좋았겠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구간 어디다? 어느 정도 추세가 돌아선 이 지점. 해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흘러 결국에 8.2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현재 8.5원까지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먹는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추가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현재 가능한 상황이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라면 어느 정도 숨통이 틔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스톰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8월 28일 오전 9시 13분에 보라코인 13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이거 영상으로 되게 많이 찍었는데 클레이튼 업데이트 임박했으니까 얘 여기에 테마 임박 이거 영향 받으니까는 같이 보자 해서 보라코인 지금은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꾸준하게 이제 고점을 찍었던 133원 또 한 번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아, 이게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무조건 먹을 수 있었었겠구나, 요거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두 종목 합치면은 야, 이 누적 24% 플러스 알파는 기본이었네 라고 볼 수 있는데, 방향 잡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 하나에서 두 종목만 하시더라도 확실하게 여러분들 여유가 좀 더 생길 수가 있겠죠. 그렇게 계좌 바꾸기 힘들다, 안 좋은 영향만 받는다, 이 오늘의 코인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내 성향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함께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다른 거 안 바랍니다. 보답의 개념으로, 응원의 개념으로 잘 봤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